눈탱이 맞지 마시고, 해당 부품에 대한 단가를 청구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노트북이 한 150만 원이다. 그러면 그 150만 원에 대한 비율, 예를 들어서 30%, 40%에 대한 가격을 메인보드를 막 책정을 해서 그 금액을 청구를 해버립니다.
여보세요?
네, 제가 알아봐 드렸고요. 그 SSD 이거 배드 섹터 이거 수리비 얼마 청구했어요?
네. 어떤 거요?
그 서비스 센터에서 이거 얼마래요, 견적이?
18만 얼마 달라고 하던데요?
미쳤네, 미쳤네. 아니, 노트북을 하나 사겠네.
아, 그래갖고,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한, 그냥 7, 8만 원에서 수리하시는 게 낫죠.
네.
SSD 교체하고. 만약에 그 하신다면 센터에서 하시는 것보다.
음,
일단 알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넹.
네. 네, 안녕하세요. 예썰맨 컴퓨터입니다. 오랜만에 한 2주 만에 영상 올리게 되는데요. 벌써 2022년이 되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 영상 이전에 통화 내용 들으셨죠? 요게 그 해당 노트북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님이 이제 인근 고객님께서 그 노트북이 자꾸 이제 부팅이 안 되고 뭐 껐다 켜졌다는 증상이 있어서 이제 LG 서비스 센터로 해당 노트북, 요 녀석 노트북을 들고 이제 방문을 하셨습니다. 요 녀석 모델이 보면은 자, 2014년도 9월 모델이네요. 15U530 모델인데 뭐 지금 2022년도니까 연식이 그래도 한 6, 7년 된 사양입니다. 자, 사양은 i3 4세대의 4기가 SSD 128기가 제품이에요. 근데 지금 영상 내용대로 뭐 하드디스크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하드디스크 문제가 있고 점검하는데 뭐 컴퓨터가 꺼지는 증상이 있다. 뭐 재부팅되는 증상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면서 그러면은 견적이 얼마 나오나요? 물어봤더니 이제 18만 원 청구가 돼서 그나마 이제 저를 알고 계셔가지고 저한테 의뢰를 하면 얼마냐, 그리고 진짜 고장이 난 거냐 이렇게 문의를 주셔가지고 일단 제가 지금 검사 완료된 화면을 띄우고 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HDD 스캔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인데 이걸로 이제 체크를 해봤어요. 근데 처음 당시에 이건 이제 완료된 상태니까 처음 이게 섹터 마디 마디마다 보면은 완전 클린해요. 완전 깨끗했어요. 깨끗했는데 이상 없는데? 아씨, 얘들 이게 뭐 불량이라 그래? 그 LG 정식 센터에서 그랬는데 <laughs> 후미에 후반부에 이렇게 이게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콤마 콤마 보이시죠? 이게 다 배드 섹터 영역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요 해당 섹터 부분을 읽거나 쓰거나 사용하게 될 때는 이제 뭐 블루 스크린이 뜬다거나 컴퓨터가 멈춘다거나 부팅하다가 그냥 부팅 실패한다거나 뭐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어요. 뭐 컴퓨터 뭐 사람이 만들고 뭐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고장이 날 수 있는데 견적이 너무 비쌉니다. 18만 원은 너무 과한 것 같고, 과한 것 같고가 아니라 진짜 비싸죠. 뭐 SSD 지금 이게 128기가인데 128기가 뭐 2만원대, 뭐 3만원이면 사잖아요. 거기다가 저희 같은 경우 뭐 윈도우 설치 공임에 만약에 뭐 설치 공임하고 분해하고 또 기존 데이터 백업을 했다 그러면 한 7만원 정도 받고, 또 뭐야 256기가를 한다 그러면 8만원, 한 7, 8만원 그 수리 비용이면 뭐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데, 진짜 컴알못 뭐 그런 걸 떠나서 뭐 단가 정책이 그렇게 된지는 모르겠지만 18만 원이란 금액은 요즘 같은 불경기에 너무 치명적인, 네, 좀 화가 날 법한 그 금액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공임이 들어가서 뭐 7, 8만 원인데 뭐 조금이나마 좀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은 뭐 SSD 구매해서 셀프로 다시고 윈도우 설치하는 방법 아시면 설치하시면 되고, 요즘 유튜브 검색하면 워낙에 쉽게 나오잖아요. 그럼 뭐 5만원 미만으로 충분히 뭐 이렇게 커버링 할 수 있는, 네, 분량인데 이렇게 좀 여성분이셨는데 이렇게 들고 오셔가지고 뭐 새해부터 제가 비용 최소 줄여드릴게요 하고 이제 수리해드리게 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좀 뭐 LG나 삼성 같은 경우는 보통 보드나 뭐 이렇게 부품 고장일 때는 해당 부품에 대한 단가를 청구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노트북이 한 150만 원이다. 그러면 그 150만 원에 대한 비율, 예를 들어서 30%, 40%에 대한 가격을 메인보드를 막 측정을 해서 그 금액을 청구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너무 부당하니까 좀 컴퓨터 아시는 분들이나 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보증기간 지났으면은 뭐 1년이 보증기간, 뭐 2년이 지났다, 오버됐다 그러면은 동네 컴퓨터 매장에서 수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용산의 메카, 뭐 사설 노트북 전문점에서 뭐 의뢰를 하시거나 그렇게 하시는 것이 비용이 3분의 1, 4분의 1 정도로 훨씬 줍니다. 또 자가 뭐 친척이나 아는 지인 동생들한테 의뢰를 해도 충분히 싸게, 저렴하게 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부분들 좀 설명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눈탱이 맞지 마시고, 네, 동네 컴퓨터도 좀 공신력 있는, 네, 좀 이렇게 대내적으로 이렇게 블로그나 유튜브 잘하는, 네, 그래서 뭐 이상하게 했다 그러면 바로 악플 달려버리니까, 네, 단가 부분에서도 투명하게 아마 운영할 거예요. 그래서 지역 매장에서 이렇게 또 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